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응? 고사리가 비가 와서 많이 나왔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살아온
어. 오. 비가 온 다음에는 고사리가 많이 올라와.
바보같이
고사리가 저 산에서 이렇게 자꾸 내려와요, 우리.
남자는 말합니다.
이쪽에는 두릅도 심어놓고, 이게 도라지 밭인데, 참두릅 심어놨는 게, 참두릅.
오로지
이거 한 3년 되는데, 원래 모사리 한 것 같아.
오, 참드럽. 원래 울타리도 다 했어. 위에는 감나무. 우리 신랑은 뭐 밭을 시작하는가 봐. 오, 저기는 원두막? 이 원두막이 저기 양옆에 잣나무인데 잣이 열렸네. 보자. 헉, 잣이 많이 열렸다. 그 밑에다, 그 사이에다가 우리가 원두막을 지어놓고 구피예요, 구피. 이쪽으로는 도라지가 풀이 별로 없, 도라지가 여기 있네. 도라지. 짧은 연애. 도라지 밭이고 저 창고 하나 또 있어요. 창고. 내가요, 기사는 못해요. 드럽이 많아. 밭 가에다 드럽 쫙 심고, 여기도 참드럽. 나이 먹으면 산에 못 가니까 따먹어야 돼. 옥선이 집에서 감자 가져와가지고 굵은 거는 먹고 씨할 거 놔뒀더니 싹이 엄청 났는데, 이거 심었는데 이렇게 잘 올라왔어. 싹 올라왔는데도. 되면 말고 안 되면 말고 심었는데. 우리 김사원은 뭐 합니까? 와, 부지런합니다. 이거는 화분은 예전에 거기에 있을 때 화분에 있던 건 밭에다 요즘에 내가 이렇게 심었어. 요거는 아로니아. 상추가 이렇게 빨리 안 크네. 응. 아로니아가 달렸어. 많이 달렸다. 원래 아로니아 엄청 많이 달렸네. 아, 세상에, 아로니가 대가리가 터지지 머리가 터지는 게 아니고. 이건 토종고추. 와, 머리가 터지는 게 아니고 대가리 터지도록 달렸네, 아로니아가. 아로니아가 49그루. 이게 딸기밭인데, 딸기가 빨개지네, 이제. 이거 지금 딸기밭이다. 딸기, 토종 딸기도 되게 맛있더라.
무당벌레도 부지런하네. 벌써 나왔어. 이봐. 이거 약 안 쳐도 되나? 뭐 파먹으려고. 감자꽃이 엄청 많이 폈네. 감자 엄청 많이 될 것 같아. 와.